광주시가 시민들의 참여로 만들어가는 걷고 싶은 길을 본격 추진합니다. 이번 사업은 기후위기에 대응하는 대자보 도시 전환을 구체화하기 위한 것으로 지역 주민들이 직접 보행환경 실태를 진단하고 개선 방안을 모색하는 리빙 랩 방식으로 운영됩니다. 광주시는 사업에 참여할 5개 단체를 공모를 통해 선정했으며 문제 해결을 위한 사업비 각 1,200만 원과 컨설팅을 지원합니다. 참여단체들은 차 없는 거리 조성, 마을 내 보행 단절 구간 개선 등으로 보행자 중심의 거리 문화를 확산하고 학생들의 안전한 등하교를 위해 통학로 보행 안전시설 설치, 자전거 버스 운영 등을 해나갈 예정입니다.
걷고 싶은 길 사업 목표는 시민과 함께 지속 가능한 광주의 길을 만드는 것입니다. 우리 시는 시민들이 생활 속에서 자연스럽게 대자보를 실천할 수 있는 환경을 지속적으로 조성해 나가겠습니다.
걷고 싶은 길 조성이 보행 중심 도시 실현에 밑거름이 되길 바라봅니다. 내일이 빛나는 기회도시에서 헬로 광주 정지현입니다.